네, 이 차 세탁입니다. 이 차 세탁. 좀 담요예요, 담요. 우리 내가 실차 타고 다닐 때, 실차 타고 다닐 때 추워서 덮고 다니던 건데, 애 엄마가 진순이를 깔아줬어요. 그래가지고 우리 진순이가 깔고 덮고 그러고 잤어요. 춥다고 그래가지고. 에이, 그래가지고 뭐 진순이가 뭐 아침에 일어나더니 이 담요에다 오줌 쌌다 그래가지고 좀 그럼 세탁하게 갖다 놓으라 그랬죠. 근데 오줌도 안 쌌는데 오줌 쌌다고 그래. 음, 괜히 괜히 농담했나봐요. 음, 어차피 뭐 세탁을 해야죠. 내복 입고 다니니까 잘 젖질 않아요. 이제 집사람은 진순이 데리고 산책 나갔어요. 일찌감치. 저 꾸중물이 많이 생기네.